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부장들 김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화요일 시장 마감을 했습니다. 자, 오늘 또 북한발 이슈가 있었고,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위고비 이슈가 오후장에 부각되면서 관련주들 급등세가 나왔습니다. 자, 잠시 후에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자, 오늘 준비한 소식 빠르게 좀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자, 북한 경의선 동해선 남북 연결도를 폭파했다. 자, 사실 이게 지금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대한민국은 잘 아시는 것처럼 뭐가 있습니까? 예, 지정학적 리스크. 이 북한 때문에 지정학적 리스크가 항상 공존하고 있잖아요. 자, 외국인들 입장에 투자할 때 뭐 러시아나 이스라엘, 물론 그것과 상관없이 러시아 <laughs> 전쟁하고 러시아나 이스라엘보다 시장이 좋지는 않지만 어쨌든 그게 항상 밑바닥에 깔려있기 때문에 분위기가 출렁출렁하죠. 예, 참고해 보실 필요가 있고, 뭐 사실상 그렇다고 한다면 뭐 빅텍이라든가 스페코라든가 이런 방산 관련주들이 잠시라도 급등세가 나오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추가 도발만 나오지 않는다면 뭐 시장에 큰 영향을 줄 이유는 없을 걸로 보입니다. 참고적으로만 우리가 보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 좀 정신을 차려야겠죠. 예, 쌀이 없지 가오가 없냐 이럴 때 둘 다 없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우리가 남이가 아니요 북입니다, 수령님. 예, 죄송합니다. 한번 웃겨드리려고 했는데, 진짜 이 어린 친구한테 정말 많은 분들이 고통받고 있는 게 지금도 아이러니합니다. 자, 삼성 엔비디아 퀄테스트가 사실상 불발됐다는 소식이 올라왔어요. 사실 뭐 25일째 외국인들 순매도를 계속하고 있는데 기대감이 없습니다. 이것도 HBM3E가 아니라 뭐 M4라고 돼 있는데 요거는 25년도부터죠. 25년도. 내년부터는 요걸로 맞불 작전을 놓겠다고 하는데 SK TSMC 연합공세가 만만치가 않다라고 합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참 SK 하이닉스가 HBM을 첫 개발했고 그 다음에 2세대를 이제 삼성 이렇게 경쟁하듯이 왔는데, 자, 지금은 이제 많이 밀린 상황이 됐어요. 이게 뭐 구조가 안 맞다고 하나 뭐 이런 얘기가 있다고 하는데, 예, 나름 열심히 지금 선의 경쟁을 하고 있는데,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하반기 출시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내년 25년이죠. 삼성전자가 완만하게 반등하기가 쉽지가 않은 상황들이 연속되고 있다. 이따 차트 보고 잠깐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자, 이게 뭐냐면, 예, 좀 특이하죠. 일본어로 써 있는데, 자, 일본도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모시토라. 예, 이게 만약 트럼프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11월 5일 대선이 코앞까지 와 있잖아요. 예, 미국, 일본도 마찬가지로 트럼프가 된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뭐 다양한 주제로 <laughs> 토론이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워낙 보호무역주의, 자국 우선주의, 예, 전 세계 1조 달러, 예, 1조 달러 무역 적자, 무역 적자라고 했나요? 난다는 소식이 나오더라고요.
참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예, 죄송합니다. 어쨌든 해리스하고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예, 이렇게 펜실베니아에서 승부를 가는데 역대급 접전이라고 합니다. 지금 상황은 사실상 팽팽하게 진행이 되고 있대요. 민주당 226, 공화당 219. 근데 이걸 조사하는 기관마다 좀 차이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는 해리스님이 되길 바라야겠죠. 2차 전지만 놓고 봐도 그렇고 전 세계가 조용하게 또 4년을 보내려면 해리스가 되는 게 당연히 우리 입장에서 좋습니다. 전 세계도 당연히 좋겠죠. 자, 다만 아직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지지율이 좀만 올라갔다는 소식이 나오면 뭐가 올라갑니까, 여러분? 재건주. 예. 재건주. 둘의 공통점도 있지만 비트코인. 예, 비트코인. 지금 이것도 코인도 계속 많이 오르고 있죠. 오늘 이 두 가지 관련주를 우리는 들어갔습니다. 당장 시세가 좀 화끈하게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어쨌든 추세 전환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 관련주 두 종목을 우리가 들어가서 꿀수익을 챙겨야 될 것 같고, 이 재건주 같은 경우는 예, 이거 만약에 트럼프가 되죠. 자, 그러면 우크라이나 어떻게 됩니까? 재건이 당장 이야기가 나올 거고 계획이나 규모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질 거잖아요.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 실질적으로 사업을 영위하는 회사는 예, 주가가 떡상하게 되는 거예요. 천문학적인 규모가 투입이 될 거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 미리 잘 잡아놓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 상승 초입이라고 생각해요. 예, 그 종목 꼭 우리 멤버십방에 계신 분들 소액이라도 잘 잡아놓으시기를 바라볼게요. 이제 시작이다. 자, 우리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려 봅니다. 예, 여러분들 응원이 큰 힘이 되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착착착착 돈 세가시는 그 맛, 예, 저도 투자를 하면서 여러분께 이렇게 함께 이렇게 열심히 나름 하고 있거든요. 예, 수익이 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자, 위고비 출시 소식이 오늘 오후장 내내 덮었습니다. 제가 이거를 굉장히 오랜 시간 말씀드려 왔어요. 자, 이게 단기 재료 소멸이냐, 예, 단기 재료 소멸이냐라고 이야기하면 제가 그 말씀드렸죠. 상승 기대감이 올랐고 조정이 나오고 나서 또 뭐 때문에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습니까? 결과. 어떤 결과요? 대란 조짐, 완판, 뭐 판매, 뭐죠? 품절, 대란, 뭐 이런 얘기 나오면 또 올라갈 겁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려왔어요. 여러분도 아마 그 예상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37만 원이니까 주 4회만 100만 원대 뭐 이 정도 금액이 되겠죠. 1회 투여에 68주 만에 14.9kg 감량했다. 이게 뱃살 없으시거나 체중 관리하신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스트레스 엄청 받죠. 이게 지금 노보노디스크가 대략 한 650조 원대 시총입니다. 우리 삼성전자가 400조가 안 되게 떨어지면서 돼 있는데 이 위고비뿐만 아니고 다른 것도 있겠지만 대박이 나면서 시총만 무려 650조예요. 대박 아닌가요? 자, 우리 이거 아시는 것처럼 예, 오늘 나노엔텍, 사실은 이제 블루엠텍을 우리가 30%대가 넘게 수익을 챙겼었죠. 예, 그 종목이 대장주입니다. 블루엠텍 이거 보면 잠깐 말씀드릴 텐데, 그 전에 최근에 우리 10월 10일 날 나노엔텍 제가 공략 들어갔어요. 뭐라고 하면서 그랬습니까? 딱 걸렸습니다 라고 하면서 제가 들어갔었죠. 자, 그리고 우리 어떻게 됐어요? 18% 수익권 돌파해가지고 전고 4250원 돌파하는 체크하면서 대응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추가로 보유하지 않으실 분은 전량 익절하셨을 거고, 추가로 여기서 아, 내가 다음 파동까지 기다려야지 하시는 분들은 보유하셨을 겁니다. 제가 그렇게 안내를 드렸죠. 이렇게 제가 차트 그리면서 안내를 드렸는데, 자, 오늘 어떻게 나왔습니까? 아, 사실 나노엔텍이 기분 좋게 상한가 같죠. 상한가 안착을 했습니다. 분명히 보유하신 분들이 계셨을 거예요. 예, 이거 뭐 말씀 안 드려도 이제 아하며 어하고 저 이제 오래 하신 분들은 이 정도는 다 구분할 수 있지 않으실까. 이거 제가 설명도 이렇게 드렸죠. 이거 개미가 아니다. 말씀드렸고, 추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라고도 말씀드렸는데, 이거를 딱 조정을 보였어요. 이게 상한가에 안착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쉽기는 했지만, 어쨌든 이거를 동안 예쁘게 조정받고 5일선 추세 살려놓고서 오늘 상한가 오후장에 급등세가 나오면서 이렇게 안착을 했습니다. 공략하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린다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가 얼마에 샀죠? 3,475원. 이 바닥에 샀잖아요. 3,475원 이 구간에서 여유가 충분히 있었기 때문에, 여유가 충분히 있었기 때문에 오늘 상한가까지 해서 추가적으로 한 50, 그쵸? 아니 40%대, 40%대는 충분히 수익권 나오셨지 않았을까 생각을 좀 해봅니다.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제가 오늘 올리면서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주산방에 이렇게 올려드리고, 2시 30분이죠. 위고비 관련주 대표 세 종목이다. 블루엠텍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미 30%가 넘게 수익 챙겨놨던 종목 25,000원에서 전량 exit. 욕심 부리면 좀 더 가져간다 말씀드려왔죠. 자, SLS바이오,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나노엔텍 이 세 종목밖에 없고, 공통점은 우리가 모두 멤버십방에서 꿀 수익을 챙겼던 종목들입니다. 기억 다 하실 거예요. 자, 블루엠텍도 오늘 제가 공식적으로 보유하고 있지는 않지만 개별적으로 가져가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안내를 계속 드렸던 거고, 자, 오늘 추가 시간 갖고 시간을 좀 상한가 붙이고 있네요. 이것도 공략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나노엔텍, 오늘 추가로 상한가 try 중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자, SLS바이오도 우리 8월 달에 꿀수익을 챙겼던 종목이죠. 몇 프로입니까? 36%대까지 수익을 챙겼던 종목이에요. SLS바이오. 너무 기분이 좋죠. 자, 근데 이거 최근에 누가 좀 장난질을 쳤는데, 잠깐만 보겠습니다. 블루엠텍, 블루엠텍부터 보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이거 제가 여러분께 분석 정말 오랜 시간을 많이 드려왔습니다. 이거 다 지우고 깨끗하게 좀 볼까요?
자, 최근에 이제 조정을 보이는 것 같았는데 지금 시간의 상한가거든요. 26%까지 장중 급등을 했죠. 원래 우리 25,000원 부근에서 목표가였기 때문에 25,000원 부근에서 exit 안내를 드렸었고, 추가로 보실 분들 말씀을 드리면서 한 30,000원까지는 욕심을 내셔도 될 것 같다라고 안내를 드렸어요. 더 갈지는 모릅니다. 왜냐 품절 대란이 나올지 뭐 부작용 얘기가 나올지 그건 알 수가 없어요. 이 초반에 이렇게 막 기사가 쏟아질 때 그 기대감으로 주가가 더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뭐 3만원 정도 욕심을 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해보고요. SLS바이오 이것도 마찬가지죠. 우리 30%대 수익을 넘게 챙겼는데 이때 들어갔나 그럴 겁니다. 바닥에 들어가서 챙겼고, 자, 여기 최근에 급락을 시켰는데 이게 소수계좌 뭐 이야기가 나오면서 급락이 나왔어요. 이것도 추가로 올라가 줘야 돼요. 정상적으로 문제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백신도 잘 되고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위고비 펄도 그대로 이렇게 살아있죠. 자, 제가 안내드렸던 이 세 종목 다 우리는 꿀수익을 다 챙겼습니다. 이것만 합산해도 100%예요. 여러분 100% 넘습니다. 이 세 종목들만 합산해도 블루엔텍 30%, SLS바이오 30%대, 나노엔텍도 30%대 넘죠? 이거만 100%가 넘게 세 종목이 우리에게 효자 종목이었습니다. 정말 꿀수익 아주 예쁘게 챙겼고, 여러분들 저와 동행해 주시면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100%는 없지만 동행 문자 이렇게 남겨주시면 한 달에 9만 원이거든요. 3개월 21만 원. 그만큼 값어치는 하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예, 여러분 진짜 뒷자리에 90만 원의 가치, 최소 210만 원의 가치 이상은 하고 있고, 그렇게 하려고 애쓰고 있고 진심을 담아서 여러분께 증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예, 뭐 어렵지 않죠. 예, 나 바빠 김 부장, 그래서 나 시간이 없어라는 건 핑계라고 생각하고요. 돈 버는데 시간 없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거기에 맞게끔 제가 스윙주로 종목도 드리고 있죠. 가져와서 끌고 가실 분들 가져가라 라고 일정주로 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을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10%가 됐든 30%가 됐든 이 사이 수익권에서 오늘 재건주 들어간 거 있죠. 이것도 오늘 짧게 트럼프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올 걸 감안했는데 생각보다 눌리진 않았어요. 다만 이렇게 이제 추세 타고 올리는 성격상, 이 종목의 성격상 계속해서 우상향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도 공략을 한 거니까 바쁘신 분들도 들어오십시오. 9만원, 21만원 밖에 안 되는 소액으로 최저 비용입니다. 이 정도 가치 이상은 충분히 하고 있다. 제 나름대로 진심을 담아서 말씀드리니까 10월달, 11월, 12월 3개월밖에 안 남았죠. 꼭 오셔서 참여하시기를 바라봅니다. 자, 13조 LG엔솔 수주잭팟 두 건이나 나왔는데 최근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벤츠도 수조 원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한 10조 원 규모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포드도 마찬가지예요. 13조대라고 하는데 대박 났죠. LG엔솔 진짜 국뽕이 차오릅니다. 예, 진짜 벤츠에 이어서 포드까지, 예, 이렇게 26년부터 32년, 26년 시작, 27년 시작 두 건이 나왔어요.
지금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싶죠. 우리 매출과 영업이익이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죠. 자, 진짜 뭐 1월달, 5월달, 7월달, 10월달까지 대박입니다, 진짜. 예, 계속 홈런을 치고 있어요. 자, 이게 드린 건 뭡니까? 2차 전지 우리가 계속해서 주목을 해야 돼요. 왜? 이제 24년도 4분기인데 25년, 26년, 진짜 27년 잘 생각해 보자고요, 여러분. 내가 진짜 정말 바빠요. 예, 주식 볼 시간도 없어. 돈은 좀 있어. 여유가 있어요. 급한 돈도 아니야. 자, 그런 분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예를 들어서 LG엔솔 같이 이런 회사들 2차전지 매출 수주 박수영 잠깐 얘기하는 것처럼 그래 26년, 27년까지 내년부터 turnaround가 시작이 될 거니까 26년, 27년까지 잭팟 볼 때 한 3배 정도, 예, 2배에서 3배 정도 욕심을 내서 아, 요 정도는 내가 수익 낼 수 있으니까 묻어놔야겠다라고 생각되시면 걱정될 게 뭐가 있습니까? 자, 근데 우리는 뭐예요? 단기간에 승부를 보고 싶어하는 전투의 민족입니다. 단기의 승부를 봐야 돼요. 빨리빨리. 예, 이 성격이 있죠. 자, 그러니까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라 해도 미래가 밝지만 당장에 답답하면 뭐예요? 에이! 안 해요. 예, 그런 성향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러지 마시고 2차 전지는 롱텀으로 봐야 된다. 그래서 요거 중첨소재 잠깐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다행히 고맙게 조정을 보여줬습니다. 볼까요? 중앙첨단소재. 아, 요거 제가 많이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눌러줘야 된다. 예, 지금 오늘 사실상 어떻게 보면 고점 부분에서 나온, 예, 얼마까지 또 올랐어요. 오늘도 15,950원까지 올랐다 눌려가지고, 아, 이거 단기 고점이니까 여기서 이제 조정받고 빠지겠지? 제가 볼 땐 그럴 것 같지 않습니다. 예, 지금 요런 부분이라고 생각되거든요. 자, 보이시죠, 여러분? 요 정도 조정이 나온다면 이건 전고를 좀 뚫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요렇게 돌파했다가 다시 눌린 걸 요때 잡아야 돼요. 요때. 여기서 좀 눌리면 기다렸다가 잡아줘야 됩니다. 자, 이 11선이, 여러분 11선이 시간이 좀 걸릴지언정 올라와 줄 때까지 좀 기다려도 돼요. 예, 요걸 좀 눌러줄 때까지 한 2, 3거래일 정도 지켜보시고 눌러주고 반등하는 시점에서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해되시죠, 여러분? 오케이 하셨으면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 예, 아셨죠? 이거 충분히 이거 여러분 말씀드렸잖아요. 얘네가 제가 볼 때는 판때기 크게 가져가는 것 같거든요. 진짜 욕심내면 자, 이 정도까지 단기적인 거고 내년 내후년까지 보면 얼마까지 오를지 모르겠습니다. 예, 내년 내후년까지 보면. 근데 단기적으로 우리가 노리는 구간들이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진짜 욕심내면 이 정도 2만, 그쵸? 한 27,000원 여기까지는 이제 욕심의 영역인 거고, 단기 파동을 조금 우리가 먹고 나오겠다 싶을 때, 자, 이 구간이죠. 20,900원. 예, 여기도 지금 100%예요.
이렇게 노려볼 수가 있어요. 그거를 얼마큼을 얘네가 PER를 붙여서 그러니까 엔캠이 붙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노려보자. 뭐 20만 원까지는 모르겠지만, 20만 원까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27,000원대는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러니까 눌러주면 thank you 하고 기다리십시오. 입 크게 벌리시고. 아시겠죠? 작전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놓치지 마시기를 바라봅니다. 어쨌든 박수를 쳐야 되죠. LG엔솔 잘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24 로보 월드가 23일부터 26일까지 이번 달이죠. 27, 다음 주네요. 23일부터 26일까지 열립니다. 근데 이거 왜 갖고 왔냐면 이 안에 이게 있어요. 예, 보핏. 예, 보핏. 자, 이거 삼성전자가 이제 언제든 뭐 내놓을 거야, 내놓을 거야, 내놓을 거야 했는데 최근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도요타, 예, 아시죠? 예, 도요타의 공장에다가 납품한다는 소식이 올라오긴 했는데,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직접적인 연관은 없지만, 자, 로봇 관련주 중에, 예, 아시죠? 어떤 종목인지. 자, 그거 우리 준비할 겁니다. 자, 이렇게 이벤트가 있을 때 잘 체크했다가 일정에 맞게 진입하면 어때요? 꿀수익 챙길 수가 있겠죠. 자, 그렇게 준비 잘 해주시기를 바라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부탁드려보고요. 오늘 차트 잠깐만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종목도 굉장히 많았는데, 자, 이거 뭐 한타 볼 거 없고요. 고려산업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너무 배가 아픕니다. 상한가를 가버렸어요. 와, 밀릴 줄 알았는데, 자, 지수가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여기서 그냥 또 이게 강하게 치고 올리면서 상한가 안착을 했다. 나노엔텍은 제가 드렸던 종목이고요. 아, 이건 모르겠고요. KCS 이것도 제가 텔레그램 방에 올려드렸는데 오늘 SKT가 양자, 예, 세계 최초인가요? 그 소식이 나오면서 KCS하고 제가 그 우리넷인가 두 종목을 안내를 드렸는데 이게 상한가를 붙였어요. 호가가 좀 얇아가지고 진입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이게 지금 여기 상한가 가 있으니까 그나마 붙어 있는 건데 제대로, 예, 공략하기가 조금 애매했던, 예, 시초가에 들어가도 애매했던 종목인데 그냥 붙여버렸네요. 오후장에. 어쨌든 만약에 잡으신 분들 한 명이라도 있을 겁니다. 예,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블루엠텍, 그리고 엑스게이트 이것도 오늘 관련주로 급등했고요. 미생도 마찬가지로, 예, 고려산업 때문에 올랐고요. SLS바이오 오늘 19%나 올랐습니다. 자, 애니젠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애니젠 이것도 다이어트 관련돼서, 예, 다이어트 치료제 관련돼서 펩타이드, 예, 그 이슈가 있죠. 이것도 시간 외에 지금 이건 좀 소폭 조정을 보였고, 대봉 LS가 지금 시간에 상한가네요. 대봉, 따봉. 이 회사는 진짜 계속해서 힘껏 붙입니다. 이거 관련만 나오면. ICTK도 마찬가지고요. 브릿지 테라바이오. 이건 추세가 너무 좋네요. 계속 우상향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죠. 메디포스트, 엑스페릭스.
서플러스 글로벌, 파두, 예, 이것도 마찬가지. 자, 우리 오늘 들어간 종목 두 종목이 있는데 둘 다 여러분 잘 보유하시기 바랍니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 예, 지금 추세가 너무 예쁘게 만드는 것들이 DI도 지금 계속 반도체 이슈 때문에 올라와주고 있죠. 예, 우리 저 싸이 형님의 아버님. 자, DOU. 근데 수급이 약해가지고 그런 것들은 참고해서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나머지 종목들 내일 또 시장에서 반등 나올 만한 종목들 어떤 것들이 또 있는지 체크하면서, 진짜 아버님 댁에 보일러 놔드려야 되나 봅니다. 계속 올라가네요. 경동나비엔 이것도 마찬가지죠. 보일러 관련주. 자, 제노코 이노바이러스. 오늘 뭐 특별하게 시장 이슈된 것들은 사료 관련주, 예, 그리고 비만 치료제 관련주, 그 두 종목이었고, 뭐 나머지는 시가총액, 예, 코스닥, 코스피, 예, 삼성전자 계속 매도세, 그나마 줄어든 거에 안도를 해야 되는 거고, SK하이닉스가 그래도 반등을 해주고 있습니다. 너무 다행이죠. 이거 오후장에 이렇게 올라왔어요. 예, 오후장에. 그거 알고 있어서 놈들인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이렇게 바닥까지 한 3% 4% 밀렸던 거를 누군가 알고 있어서 또 끌어올렸습니다. 누구겠습니까? 예. 프로그램이 엄청나게 수급을 땡겼어요. 자, 그 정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삼성바이오로직스 100만원, 현대차 다음 주에 시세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이거 놓치지 마시고, 예, 참여하시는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 010. 8103. 3567 동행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기를 바라봅니다. 자, 사람은 행복하기로 마음먹은 만큼 행복하다고 합니다. 예, 여러분 마음속에도 유한한 삶이니까 오늘 난 행복할 거야 라고 마음 먹으시고 꼭, 예, 같이 있는 주변 가족분들, 소중한 분들과 함께 하하호호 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봅니다. 전 내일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